어, 오늘 이제 신규로 편입한 종목이 대한항공입니다.
어, 편입을 하시겠어요?
대한항공, 예, 대한항공을 편입을 하겠습니다.
예.
대한항공 같은 경우 차트가 상당히 지금 오늘 갭으로 떴기 때문에 어, 어찌됐든 뭐 갭으로 뜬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따라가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봤을 때 일단은 사 퍼센트대까지 밑에 좀 걸어 놓을 생각입니다.
네. 음,
사 퍼센트 정도 오면 어, 매수를 해서 어, 사 퍼센트 정도 오늘 장중에 빠지면 매수한 걸로 감안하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만약 사 퍼센트까지 안 떨어지면 매수를 안 하는 것이고요.
그럼 그 가격이 얼마인가요? 사 퍼센트 정도면은
어, 사 퍼센트 정도면은 어, 대략 삼만 원 정도 되겠네요.
네.
삼만 원, 삼만 천 원. 삼만 천 원이 오면 매수한 걸로 하겠습니다.
네, 삼만 천 원 가격대.
천 원, 예, 삼만 천 원이면 매수한 걸로 하겠습니다. 따라서 그렇게 관점에서 보고요. 오늘 좀 많이 아침부터 거래량이 좀 늘어나고 있고 어제 거래량을 오늘 탈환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리스크는 있습니다.
네.
하지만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을 하려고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제가 얘기하는 종목은 어, 트레이딩 관점에서 지금 접근을 하고 있는 거죠.
네.
현대중공업만 가치 투자의 영역에서 접근을 하고 있는 것이고 어, 나머지는 트레이딩 관점의 접근이기 때문에 치고 빠지고를 좀 능, 능수능란하게 하셔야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자, 오늘 새롭게 편입하시는 종목이 있습니다. 대한항공입니다. 거의 사 퍼센트대 구간에서 지금 편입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매매를, 매수를 걸어놓는다라고 말씀을 좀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얼마 정도 가격대까지 이거를 목표로 하실 건가요?
어, 일단 목표는 삼만 삼천 원 정도 대한항공을 좀 바라보고 있고요.
삼만 삼천 원.
예, 삼만 삼천 원도 바라보고 손절가는 이만 팔천 원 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항공 같은 경우 최근에 움직임이 상당히 좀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